투에도 나올 거예요.
아, 맞아. 그거 얘기 안 했구나.
어, 거기에 미성년자 강간범으로 나올게요.
어, 도, 도,
<laughs> 안 돼! 이 단장님을 그러면 안 되지. 까면 안 되지. 그치?
그 사실대로 얘기해. 주연이라고.
주연이요.
예, 도둑놈으로 나와요.
아유.
아휴, 그냥 웃기려고 하는 얘기고, 우리 아침마당에 이제 우리 바다가 나가거든요. 나가면 이렇게 좀 많이 눌러주세요. 예, 그래서 박서진이라는 그 무명이 지금 막 스타가 됐잖아요. 예, 그 우리 또 바다가 스타가 돼가지고 다음에 경산에 와서 안녕하세요, 강토 인사드립니다. 바다 인사드립니다. 가수 이름은 강토, 각설이 이름으로는 바다인데, 예, 바다가 이만큼 커서 여러분들 사랑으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하고, 또 내년에 또 여러분들께 와서 더 좋은 공연 해줄 수도 있으니까 우리 바다, 예, 많이 좀, 예, 사랑해 주시고 눌러주시고요. 예, 그 우리 바다는 여기 보답하는 길이 신나게.
음. 사랑할 나이 한번 갈까요? 박서진의 사랑할 나이. 저기 냉장고에 떼놓은 거 있거든? 그거 붙이고 갈 거야. 걱정 마셔. 아, 남이 거시기까지 잠겨나네. 환장하겠네. 저기 가봐. 저기 십구 센티미터 있어. 냉장고에. 냉동 보관해놔가지고. 그래요. 사랑할 나이하고 오늘이 젊은다 한번 신나게 한번 갈까요? 네. 박수 갑니다. 감사해요. 좋은 밤이에요. 나 낮에보단 더 낫죠? 아까보다. 그쵸? 네. 낮에는 제가 좀 힘이 없어. 하체가 좀 딸리는데 밤에는 강하네. <laughs> 야광문을 먹어서 그런가. <laughs> 오라버니 해주세요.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 계급장은 잃어만 가도 어머니 셋이 아파와도 만끽할 청춘입니다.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하더라 숫자야 가더라 약속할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을 나이. 꺾어진 나이라도 의심하지 말아요. 인생 계급장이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와도 마음은 이팔 청춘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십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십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내 나이 사랑할 나이. 언니는 어디 장례식장 갔다 왔어? 뭐 집에서 두들겨 맞고 나왔어? 응? 신발도 이상하고 깨름직한데? 온몸이 아파? 그래 남편한테 잘해 있을 때. 왜 두들겨 맞고 살아? 그냥 혼자 살아. 온몸이 그게 살찐 게 아니라 분간에 맞아가지고. 어디 있어? 내가 때려줄게. 왜 맞고 살아 요즘에? 어디야? 나? 환장하겠네. 나 아직 숯이야. 숯. 까만 숯이라고. 뭔 뜻인지 또 아나 보네. 아유 지집애들. 아유. 난 아직 밭 안 걸어봤네. <laughs> 맞고 살면 안 돼요. 알았죠? 그러면은 하나 더, 오늘이 젊은 날 하나 더 갈게요. 이거 자꾸 팬티가 위로 올라가냐? 이게 제가 원래는 가을무야. 근데 무, 스타킹으로 묶어놨더니 이게 자꾸 너무 뛰면은 풀려. 무셔!
아유, 나, 나 못 살겠다, 진짜.
거기 있잖아.
응.
그 네가 머리를 못 써서 그래. 그거를 갖다가 스타킹으로 묶지 말고 워낙에 네가 기니까 이리 빼가지고 뒤에 똥구멍에다 꼽아놔.
응.
그러면 되지 인간아.
부러워서 그래. 부러워서 그래. 아우! 들어가.
하여튼 저거는 바다만 나오면 지랄하고 어떻게 들어도 뭘 만지려고 난리네. 아, 그래, 못 먹는 건 찔러나 본다고 그러는 거야.
못 먹는 감 찔러나 보는 거지 뭐. 여기, 어, 여기 아까 바로 꼈네.
어.
어우, 여기 아프네.
아, 여기 꼈어?
응.
어, 여기 저 갈라진 데다가. 어.
누가 나 부른겨?
바다 잘하죠? 이, 이쁘죠?
누가 나 부른 것 같은데?
예, 하는 짓이 이쁘잖아.
아니요.
귀엽잖아. 예, 올해 몇 살인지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봐. 대충. 예. 십 대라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봐요.
십 대? 노동, 노동법에 걸려.
이십 대라 생각하시는 분. 예. 이십 대, 삼십 대라 생각하시는 분.
그러니까 맞고 살지.
예.
아이고.
사십 대라 생각하시는 분. 예. 사실, 사실 얘기할게요. 육십 대 초반입니다. 예. 나는 이 새끼 어떻게 해서라도 죽여야 돼. 그래야 내가 또.
나는 튼실해가지고 안 죽네.
예. 이, 이십 대 후반이에요.
탄산병이 안 와서.
예, 그렇게만 아시면 되고요. 예, 우리 저 바다가 지금부터 이제, 예, 여러분들한테 더 즐거운 시간 만들어 드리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 각시리 공연 또 한번 올려드릴게요.
응, 잠깐만. 나도 홍보 한번 하게. 저거 동전 파스 하나씩 다 드려. 이거는 아직 돈. 오늘이 젊은 날, 오늘을 즐깁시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몇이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인생 돌아보지 마세요. 이렇게 흘려보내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껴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인생 돌아보지 마세요. 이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흘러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은 이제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감사합니다. 여기는 왜 폭, 폭탄 맞았냐? 어디 갔어 다? 듣기 싫어서 갔어? 아, 감사합니다. 뭐 듣고 싶은 거 이제 없죠?
박수!
언제나 내 오랜 친구 같아 사랑스러운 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 마음이 외로워 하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에 감싸주던 이 나의 그대 향한 마음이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네가 있어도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인. 마음이 외로워 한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눈빛으로 내 마음을 감싸주던 여인. 나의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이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아이고, 술 먹다가 뭔 거기서 디, 디스코 타임을 하고 있네. 아휴,
저런, 저런 맛도 있어야지.
그러게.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내가 먹을 게 아니라 오라버니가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좀 하체가 풀려가지고.
아유, 저,
괜찮아요? 난 하체는 그래도 튼튼한데. 잘 걸으셔요.
아니, 그, 저, 오늘 저, 바다, 그, 저, 오늘 너무 이렇게 영양 보충을 많이 하는 것 같다.
남이 아미타불 말씀하세요.
아까 저 바다 팬클럽에서 또 그, 저, 뭐 이렇게 뭐 이만한 거, 어, 하나 사다 주더라고.
삼삼?
그래가지고 했는데 또 저기 저 형이 또 눈깔 뒤집어져 가지고 여잔 줄 알고 착각하고 또 갖다 주네 또.
감사합니다.
아이, 이 씨발 이거 남자야 남자. 야, 그 스피커 옆으로 가면 안 돼. 스피커 옆으로 가면 안 돼. 스피커. 응. 저거 남자인데 씨, 자꾸 저거 여잔 줄 알고 착각하네 지랄하고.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까놓고 얘기인데 저거 남자예요.
감사합니다.
예, 남자고.
언니 이것 좀 꽂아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씨발.
여기가 터가 안 좋네.
야, 그 줄 갖고 와 너.
여기가 명당자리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무튼 아, 응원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너하고 나하고는 그냥 죽어버리자 오늘. 어, 씨발.
어.
목을 매서 죽자.
나도 죽고 싶은데 이게 병이 안 걸려가지고 꾸뚝꾸뚝 쓰네.
야, 야, 너는 사랑받고 그런다고 얘 오늘 죽어버린댄다 목매서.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어, 이 모양으로 생겨갖고.
아유, 됐어요. 괜찮아요.
어, 목, 목매라.
또? 아니요. 우리 단장님 지금 질투해가지고.
너, 너는 목매. 아유, 예.
아니요.
야, 나도 받았다. 야, 너는 목매고 죽어라, 그냥.
어, 나는 쉽게 받았는데 목매야 그렇게 만 원짜리 하나 받나?
응.
에휴.
아, 여기도 아까 숨겨놓은 거 있다, 여기.
그 나한테 뺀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내가 받은 거야. 나 이거, 나 진짜 이거 너처럼 그렇게, 야,
네. 노래하다가 유튜브 보니까는 내 거를 빼가지고 모자 속에다가 집어넣더라고.
이제 십이, 십이만 원만 더 모으면 내가 좋은 일에 여자 사 먹으러 갈 거야.
나한테 딱 걸렸잖아. 뭔 일에. 여자가 뭐 돈 준다고 그게 다가오나?
얘는 오늘 개털이야.
응.
얘, 얘, 얘 오늘 목매서 죽는댄다, 야.
그 끈이 아깝네.
그냥 들어가, 너는.
그냥 접시물에 코박어.
들어가.
그게 빠르겠어.
자, 아, 여기까지 우리 바다였고요. 솔직히 힘들어. 어?
붉은, 붉은, 붉은 노을인가 붉은 입술인가. 아까 시정했잖아요.
왜냐하면 네가 계속 하면 씨발 뒤에 얘네들은 다 뒤져야 돼.
저 들어갈까요? 들어갈까요? 아니죠? 봐봐.
아, 왜 얘, 얘만 자꾸 하라 그래. 얘 계속 하면 난 우리는 물건 팔아야 먹고 살아. 씨발 얘만 자꾸 하라 그러면 우리는 뒤지란 얘기야. 뭐야 지금.
우리 붉은 입술 하나 가고 그래.
아니야, 너 그냥 보따리 싸갖고 집으로 가 그냥. 너는 널 일이나 해. 씨발 자꾸 끼지 말고 들어가.
들어가.